삼각함수 고난도 십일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문제 보시면 삼각함수가 들어있는 함수의 최대와 최소값 구하라 그랬죠. 자, 제가 삼각함수 그래프 개념 몇 강에서 오 강에서 그죠? 삼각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완벽하게 설명드렸어요. 여러분들 최대 최소는 크게 두 가지, 주어지는 조건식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예요. 바로 계산으로 하는 경우가 있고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모양을 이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계산으로 하는 경우는 일 번 그래프를 그려서 가는 방법. 자, 두 번째 산술 기하평균을 이용하는 방법. 자, 세 번째 부등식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모양, 모양의 경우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뭐 기울기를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 원주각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 많이 쓰이는 뭐야, 선대칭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 여기도 모양도 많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삼각함수의 최대 최소는 거의 그래프가 거의 대부분이야. 그래프 중에도 뭐, 뭐겠어요, 여러분들? 합성 함수를 이용하는, 그죠? 그래프. 모양으로도 시험 문제를 잘 내요. 모양으로는 기울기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아. 그러니까 대부분 삼각함수의 최대 최소는 그래프하면 합성함수고 거의 모양은 정해져서 틀이 기울기를 이용한다. 왜냐면 기울기는 틀이 정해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그럼 이 문제는 주어지는 조건식 딱 보니까 얘는 틀이 정해져서 모양이야. 모양 중에 여러분들 그 기울기예요. 왜 이게 기울기가 가능하냐면 제가 한번 표시해 볼게요. 여러분들 두 점 엑스 원, 와이 원과 엑스 투, 와이 투의 기울기 어떻게 구해요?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분의 와이 투 빼기 와이 원. 여러분들 기울기 이렇게 구한다고.
그럼 얘도 한번 잘 보세요. 기울기꼴로 제가 만들어 볼게. 자, y는 코사인 x 빼기 삼분의 됐어요? 사인 x 빼기에 빼기 일 돼, 안 돼? 되죠? 그러면 요게 한 점이고 요 뒤에 있는 게 한 점이 돼. 얘도 마찬가지야. 점이 뭐예요? 사인 x, 아, 저 요거는 거꾸로 써야 돼. 자, 코사인 x 거꾸로 쓰는 이유 설명드릴게요. 컴마 사인 x. 왜 여기가 x가 되는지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걔랑 몇 콤마 몇? 삼 콤마 마이너스 일이야. 요 두 점 사이의 기울기예요. 표현이 그렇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볼까요? 자, 중요한 거. 그러면 삼 콤마 마이너스 일인 여러분들 찍을 수 있어 없어? 찍을 수 있어. 그럼 얘는 찍을 수가 없어. 그럼 도대체 코사인 x와 사인 x는 어디다 찍어야 되느냐? 얘가 성립하는 구하는 공식이 있잖아. 값이 x, x 같을 때는 뭐예요, 여러분들? 코사인 제곱 x 플러스 사인 제곱 x는 뭐예요, 여러분들? 일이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코사인의 제곱, 사인 제곱이니까 여러분들 원이랑 같은 거야. 그러니까 얘를 내가 찍으면, 자, 잘 보세요. 요 찍으면 반지름이 일짜리인 뭐가 있어? 여기 일이겠죠. 일짜리인 원이 있는 거야. 이렇게. 원 위에 있는 점이야. 그럼 왜 여러분들 왜 코사인이 x가 되냐면 보세요. 코, 요게 코사인 x, 뭐가 돼요? 여러분들 사인 x가 될 거 아니야. 여기 선고 보세요. 그때 각을 내가 요거에 x라고 놓으면, 자, 반지름이 일이야. 요 x좌표가 뭐가 되는 거야, 여러분들? 코사인 일분의 요 값이 일, 일 코사인 x가 요 x좌표가 되겠죠. 요게 되겠죠. 사인은 y좌표니까 얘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코사인 x와 사인 x는 이 원위를 움직이고 원위를 움직일 수 있는 거야. 근데 주어진 조건이 보세요. 주어진 조건 보니까 영에서 어디까지 갔어? 영에서 파이까지 갔어. 영에서 파이까지 갔다는 얘기는 영일 때 어디에요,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영 넣어보세요. 일 영이네. 됐어요? 이분의 파이 넣어보세요. 여기다가 이분의 파이 넣으면 영 일이야. 파이 넣어보세요. 마이너스 일 영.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위에 있는 반원위를 얘네들이 움직이는 거야. 요 코사인 x, 사인 x는 이 위에 있는 점들이야. 됐어요?
삼, 삼, 마이너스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삼, 마이너스 일은 여기니까 뭐 요 정도 찍어볼게. 내가 요게 삼, 마이너스 일이야. 됐어요? 그러면 이 얘와 얘 기울기가 바로 y값이 되는 거야. 그 y값을 함수랑 헷갈리니까 제가 얘를 뭐라고 놓을게. 기울기를 내가 k라고 놓, 놓을게요. k나 y나 같은 거. 이해갔어요? 그러면 기울기다 보니까 기울기의 최대 최소값 잡는 거야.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자, 요 위에 있는 거 중에 기울기 이럴 때가 최대가 되겠네. 음수 쪽이니까. 접할 때가 뭐가 돼? 접할 때가 최소가 되겠지. 이렇게. 돼, 안 돼? 되죠? 그러니까 뭔지 모르지만 K값이 가질 수 있는 거는 K값이 가질 수 있는 거 요 사이야 기울기 요걸 가질 수 있겠죠. 그럼 이 직선의 식을 세워야 되겠죠. 이 직선의 식은 직선의 식은 그죠? 기울기를 내가 K라고 놨어. 이게 Y랑 헷갈리기 때문에 됐어요? K라고 놓으면 자, 기울기가 K고 한 점 얘를 지나. 그러니까 Y는 K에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그죠? 야, 얘가 누굴 지나? 최대 얘를 지나야 되겠죠. 누구 지나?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난다 그랬어요. 넣어보세요. 최대값 먼저 구하자. 그때 K값 구하면 되겠죠. 넣어보세요. 영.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일이야. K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겠네. 됐어요? 그러니까 요 y값을 내가 k라고 놨잖아요. 이 y가 가질 수 있는 것, 즉 소위 얘기하면 코사인 x 빼기 삼분의 sin x 플러스 일이야. 얘가 최대 마이너스 사분의 일까지 가겠지. 여기까지 되죠. 그러면 최소는 여기 보면 기울기가 여기일 때겠죠. 됐어요? 그럼 여기일 때 접할 때야. 여러분들 이거 접할 때 요게 중심이 영, 영이죠. 중심과 중심과 직선 간의 거리와 반지름이 갖다 놓으면 끝났어? 안 끝나? 끝났죠. 그럼 영, 영과 요 직선의 식 있어 없어? 요 직선의 식이네. 써볼게. 직선의 식 k의 x 빼기 y 빼기 삼 케이 빼기 일 이퀄 영이야. 자, 거리 얼마? d는 루트 요, 요거의 제곱 요거의 제곱이니까 자, k제곱 플러스 일분의 뭐너 여러분들 영, 영 넣으면 되겠죠. X 대신 영 넣어보세요. 영, 영 넣으니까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일이야. 얘가 반지름 얼마? 이라고 같겠죠. 넘어간 다음에 제곱하면 어떻게 돼? 구 케이의 제곱 플러스 됐어요. 왔다 갔다 하니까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일은 케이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네. 자, 정리 작업 해보세요. 팔 케이제곱 플러스 육 케이는 영이야. 오, K값은 뭐야? 영과 K는 얼마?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거 원이라고 놓고 하니까 여기 요렇게 접한 게 영이야. 근데 여러분들 얘는 반원이잖아. 위에 거잖아. 그러니까 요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다. 그러니까 이 값은 최소 마이너스 사분의 삼보다 크고 최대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다. 됐어요? 자, 최대 최소가 합구하라는 얘기야. 여러분들 합구하면 얼마겠어? 둘이 더하니까 마이너스를 이렇게 쓰면 끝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요 한 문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 한 문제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 나는 최대 최소에 대한 큰 틀이 이렇게 잡힌 다음에 이, 여기에서 모든 함수가 이 틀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야. 그 중에 무슨 함수인 경우? 오, 삼각함수인 경우는 대개 합성함수 갖고 시험 문제 잘 내고, 그 다음에 기울기를 이용할 때는 기울기를 이용할 때는 요런 꼴이다. 어, 코사인 사인 바뀌어. 코사인 사인 여러분들 바뀌면 역수관계가 돼야 안 돼. 역수관계, 역수의 기울기를 찾으면 되는 거야. 그래서 고난도나 최고난도, 특히 개념 파트 있어 없어? 개념 파트에 이런 문제 있으니까 거기서 정리 작업하면 쉽게 최대 최소 해결할 수 있죠.